이 뭐야? 직장생활도 바쁘고 집안 사정도 힘든 남자가 힘들다며 헤어지자고 했습니다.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제가 다시 잡고 싶어요. 제 욕심인가요? 하지만 전 그 사람이 제 옆에 있, 있다는 자체가 힘입니다. 데이트 제대로 못해도 자주 못 만나도 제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유, 무슨 뭐 무슨 병자 같은 소리를 하냐. 직장생활이 바쁘고 집안 사정도 힘든 남자가 힘들다며 헤어지자고 했습니다. 남자가 진짜 널 사랑하고 아끼면 그 힘든 가운데서도 힘들면 힘들수록 네 목소리를 찾아. 왜? 힐링이 되니까. 자기야, 나 너무 힘들다. 근데 그래서 자기 목소리 한번 듣고 싶어. 널 사랑하고 좋아한다면 남자는 그, 그렇게 다가가. 아, 나 너무 힘들어. 야, 우리 그만 만나자. 그게 아니야. 자기야, 나 너무 힘들다. 내 손 한 번만 잡고 나 포옹 좀 해줘. 근데 내 지금 시간이 십 분밖에 없어. 나 저기 당신 너 자기 집으로 갈 테니까 포옹 한 번만 하고 가자. 그게 남자야. 너 빨리 생각 고쳐먹어라. 그 남자는 이미 열정도 사랑할 시간도 여력도 아무것도 없다. 이미 다 털렸다. 너한테 줄 수 있는 관심과 사랑의 에너지가 없다. 사랑의 에너지가 없는 사람들은 연애하면 안 돼. 그 새끼는 착한 놈이겠지. 그러나 착한 놈이지만 연애할 사람이 아니야. 사랑의 에너지가 빵 프로야. 그러니까 버려. 싫어서가 버, 버린 것이 아니라 지금 에너지가 없어. 사랑 에너지가. 그러니까 너한테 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당장 헤어져. 너처럼 그렇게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 기다리는 것들이.